바다열차, 시트레인은 대한민국 강원도의 아름다운 동해안을 따라 달리는 관광열차로 탑승객들에게 푸른 바다의 장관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이 열차는 한국철도공사 KRAIL가 운영하며 강릉에서 삼척 사이를 운행한다. 약 58km 구간을 약 1시간 10분 정도에 걸쳐 운행하며 전 구간의 80% 이상이 바다와 나란히 달리는 코스로 구성되어 있어 달리는 해안 전망대라고 불릴 만큼 인기가 높다. 일반 열차와 달리 창문이 크고 좌석이 바다 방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승객들이 창밖의 풍경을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다. 바다열차의 출발지는 주로 강릉역 또는 정동진역이며 정동진은 해돋이 명소로도 유명하다. 아침 일찍 정동진역에서 출발하는 바다열차를 타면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일출을 감상할 수 있어 많은 관광객이 새해 첫날이나 특별한 날에 이 노선을 이용한다. 열차 안에는 커플석, 가족석, 프라이빗 룸 등 다양한 좌석 구성이 마련되어 있으며 각 좌석마다 바다를 감상하기에 최적의 시야를 제공한다. 특히 커플석은 나란히 앉아 동해의 파도와 하늘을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연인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차량 내부는 푸른색과 흰색을 기본으로 한 해양 테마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파도 무늬와 조개 장식, 해양생물 그래픽이 인테리어에 반영되어 있다. 승객들은 마치 바다 위를 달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열차 내에는 카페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커피와 디저트를 즐기며 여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해안선의 풍경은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지닌다. 봄에는 따뜻한 햇살 아래 반짝이는 푸른 바다, 여름에는 활기찬 해변과 수영객들, 가을에는 붉게 물든 해안숲과 청명한 하늘, 겨울에는 잔잔한 은빛 파도가 어우러져 사계절 내내 특별한 감성을 자아낸다. 정차역마다 독특한 관광 포인트가 있어 하차 후 지역 명소를 둘러보는 재미도 있다. 정동진에서는 일출공원과 모래시계공원이, 주문진에서는 BTS 버스 정류장 촬영지와 주문진 해수욕장이 유명하다. 양양에서는 낙산사와 하조대가, 삼척에서는 해양 레일바이크와 해상 케이블카, 죽서루 등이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꼽힌다. 바다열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지역 관광과 문화 홍보의 역할을 하는 상징적인 열차로 자리 잡았다. 열차에서는 음악 공연이나 이벤트가 진행되기도 하며 어린이 승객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이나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다. 승무원들은 바다열차의 역사와 동해안 명소에 대한 설명을 곁들여 여행객들의 이해를 돕는다. 외국인 관광객을 위해 영어 안내 방송도 제공되며 한국을 대표하는 관광열차로 해외 여행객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다.
바다열차는 친환경 관광의 일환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자동차 대신 기차를 이용함으로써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하며 지역 상권과의 연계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준다. 열차의 운영은 강원도의 해양 관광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바다열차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관광 상품이 개발되고 있다. 예를 들어 강릉 커피거리 투어, 정동진 일출 여행, 삼척 동굴 탐험 등과 연계된 패키지가 인기를 끌고 있다. 한국의 동해안을 대표하는 관광열차인 바다열차는 단순한 이동이 아닌 여행 그 자체가 목적인 특별한 여정이다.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며 달리는 시간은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여유를 선물한다. 특히 도시의 바쁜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힐링의 공간이자 감성적인 여행 경험을 제공한다. 아름다운 동해의 풍경, 편안한 객실, 그리고 느긋한 속도가 어우러져 바다열차는 한국의 대표적인 관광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